아,
좋아요.
아, 엄마, 저, 어째 공주랑 가져?
응. 어.
와!
모자 벗어?
어.
아빠, 여기 원래 없었잖아요.
응.
여기 여기가 엄청 많아.
조심해, 조심.
엄마, 엄마.
음, 해볼까?
우와.
어, 아빠.
응.
여긴 거절이라는데 왜 미럼이 있어요?
왕거저리 슈퍼 미럼이라고 하네.
미럼, 미럼, 저기도 미럼, 여기도 미럼, 저기, 여기도 미럼, 저기 안에도 미럼.
음.
이거 커지면 이렇게 징그럽게 돼요? 똑같아요. 음, 이거 똑같아.
여기 잠깐만 한 마리 먹고 있어.
하나만 많이 먹어. 봐봐.
여기도 먹고 있어.
거북이다.
어디? 나 말고 이렇게 하면. 아까 저녁 하면 저 이제 이렇게가 보여요.
음.
먹힌.
이게 개구리예요?
음. 뿔개구리 뿔 있잖아.
정말 일로
어디 뿔이나 볼까?
이름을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라고?
넓적개구리.
<laughs> 넓적개구리 써있잖아. 안 써있나? 뒤에 안 써있네.
어, 얘 나왔네?
어? 누구? 누구야?
응.
거북이랑 자라랑 남생이랑 뭐가 달라요?
거북이는 보통 바다에 살고
<coughs> 자라는요?
민물에 살지.
남생이는요?
남생이도.
그럼 자라랑 남생이는 똑같은 거예요?
근데 거북이도 육지 사는 거북이도 있어.
네. 근데 자라랑 남생이랑 그럼 똑같은 거예요?
음.
자라랑 남생이가 똑같아요?
같은 종이지 뭐.
너무 멋있게 돼요. 새끼 거북이한테 어떻게 올라가요?
올라간다.
아?
되겠지?
아빠 왜 여기 얘가 왜 여기 숨어 있는 거야?
딱, 딱정벌레래.
얘랑 얘.
난 물방개. 이게 이거잖아.
얘 어디?
나?
아빠.
나 여기 있잖아. 이거잖아.
엄마.
어?
이거 근데 얘가 좀 물방개, 물방개.
이거? 이거? 물방개.
응?
괴물 하나가 있어요.
어디?
저기요.
어디 형아?
괴물이 어디 있어?
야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저 불가사리.
우와, 개 있네.
만지지 마.
어, 저기 불가사리. 괴물. 불가사리. 괴물이잖아.
엄마.
엄마 여기는 crab 있어요. 무사히.
근데 미안.
진짜 만지지 말고 눈으로만 봐.
quiet. 야. 땡깡하지 자. 자, 아빠 자, 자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응?
음, 불가사리.
진혜야, 일로 와. 저기 아빠 같이.
개 있네, 개.
엄마.
물고기도 있네?
응, 엄마.
에 모기. 모기. 모기 모기 있어.
앉아. 엄마.
뭐? 뭐?
거기 몇
아니야, 엄마 가.
엄마 안 보여?
이거 풀무치야.
엄마. 어.
엄마 가자. 엄마 가자. 어, 메뚜기야, 메뚜기.
나.
메뚜기. 풀무치. 어, 저기 메뚜기. 갈라의 메뚜기 된 풀무치도 있어. 네.
앉아! 앉아! 끌어! 앉아! 나, 내가 여기.
여기 있다. 이거는 노래기타.
발 뭐야, 진우야?
발이
네, 발 몇
응.
몇 개예요?
개예요?
수백 개, 백 개 넘는 것 같은데? 그치?
어, 얘들 싸우고 있다.
아니야. 어, 그래, 저 또 있네. 저기 위에.
어, 저기 또 있다.
오, 또 있다, 이렇게.
미야 어디 있어?
이야.
미야 어디요?
처음에는 그냥 한 마리가 그냥 갈라지고 막 그런 줄 알았는데.
음. 진우가 잘 봐. 아까 한 마리인 줄 알았어.
너 미야 한 마리 어디 있어, 미야?
여기 있잖아. 핸드폰 봐봐. 여기 화면 보이지?
미, 어디 위에?
여기 핸드폰 앞에 핸드폰. 보이지?
응.
응.
진이야, 여기 정갈이 자고 있어.
그냥
그냥 있어? 어, 정갈 봐봐. 진이야, 여기 정갈 봐봐. 우와, 정갈이다. 무섭지? 정갈 엄청 병원 가야 돼요.
맞아.
병원 가고 싶어요? 병원 가고 싶으면 정갈 만져주세요.
아빠, 저기 사슴벌레 있어요.
음.
여기.
얘는 뭐야?
태국 노래, 큰 노래기요.
음.
여기 사슴벌레라 다른 원형을 찾았어요.
음. 음. 아빠 이것 좀 보고. 엄청 크- 우와.
그런 것 같아요.
어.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진우 좋아서.
아! 그냥 전체 춤추면 있다가 이쪽으로 있다가 땅속으로 들어가죠.
음. 맞아요.
우리 더듬이 있어. 하나씩 하나씩 마마도 온다.
음.
음, 안차노 있네. 안차노 있다.
음.
독재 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 스물하나, 스물여섯, 스물, 스물여덟, 스물아홉, 백, 이십하나, 삼십둘, 삼십둘이에요. 어. 얘, 얘 어디 있는 거야? 어, 얘, 이거. 아빠, 근데, 아빠, 사람이 정갈 두 명 있대요.
어. 응?
근데 한 마리, 한 마리 정갈 있는데 한 마리 정갈이 어디 있어요?
정갈 안에 들어가 있나 봐.
네?
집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한 마리 있는데,
어, 한 마리 있대.
근데 사람이 정갈 두 명만 있대요.
그래?
네. 그렇게 있대요.
음.
정갈 언제 물 먹어요?
귀뚜라미 먹겠지, 정갈은.
네. 재밌다. 나 움직인다.